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초대교회 성도들은 많은 위협과 어려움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땅의 어려움, 바다의 어려움을 능히 감당하였습니다마는 생업도 힘들었고 무엇보다 힘든 것은 사람이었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었는데 로마인들이 그를 때리고 투옥하고 그리고 그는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죠. 에베소에서는 우상을 만들어 팔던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익이 줄어든 것을 보고 힘을 합쳐서 바울을 쫓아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는 대제사장들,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바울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바울뿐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그렇게 힘들게 했던 사람들은 주로 정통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워하는 것은 그 가르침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정통 유대인들은 신성모독을 느꼈고 예수를 십자가로 내몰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사실 예수님과 제자들도 유대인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른바 정통 유대인이라고 할 수 있는 저 예루살렘 사람들 그리고 남부 유대 사람들은 북쪽 갈릴리 사람들을 천민 취급했던 것이 당시의 현실이기도 했습니다. 더구나 예수님의 직업이 목수였다는 것과 그런 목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자기들의 주장을 부끄럽게 하고 자신들의 체면을 손상시켰다는 것을 아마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랜 전통이 무너지고 자신들의 믿음이 모독 그리고 모욕을 당했다라는 것을 저들은 결코 잊지 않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계속해서 핍박하였던 거죠. 이 중심에 서 있던 사람이 사실은 사도 바울이었었습니다. 스데반 처형 사건의 증인이 된 것도 그것을 의미하고 혹은 유대에서 보면 멀리 해외라고 할 수 있는 다메섹까지 가서 유대인, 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라는 명령을 소유하고 달렸던 사람이 이 바울이었었습니다. 그는 권력의 핵심부에 있었던 사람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의 사람이 되었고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땅끝까지 전하기로 작정한 자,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핍박하던 자에서 증인이 된 바울은 목숨을 걸고 예수를 전하였습니다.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복음을 들고 나갔습니다. 각처에 교회가 세워졌고 각처에 일꾼들이 세워졌습니다.
교회는 더 이상 예루살렘의 제사장 계층들과 얽힐 필요가 없었고, 더군다나 그 교회들은 로마 치하에 있는 각 나라에 흩어져 있기도 했었죠. 그러면 교회 안에 아무 문제가 없었을까? 사실은 이 문제가 내부의 문제로 계속 이어지게 된 겁니다. 교회는 문호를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거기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통 유대인들도 예수를 믿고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정통 유대인이라고 할 이 사람들은 아마 자신들이 가져왔던 그 깊은 뿌리 있던 신앙의 유산을 그대로 지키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믿어오고 그렇게 살아왔던 유대의 전통에 대한 애정과 확신이 있었고 그것을 주장하기 시작하면서 교회 내부에서 문제가 되었던 겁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장에 보면 훗날 예루살렘 공의회라고 이름 붙여진 아주 중요한 모임이 기록되어 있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지도하던 안디옥 교회에 저 유대로부터 유대인들이 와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좋은데 율법의 모든 조항들도 지켜야 한다. 이 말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부에서는 해결할 수 없자 이 문제를 가지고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을 방문하였고 사도와 장로들과 함께 오랜 동안 깊이 있게 상의한 다음에 교회가 하나의 지침을 정했습니다. 이제 새롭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구약의 율법을 강요하지 않는다. 이렇게 일단락되었지만 이 정통 유대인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주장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일종의 선민의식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베드로가 안디옥교회를 방문했을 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바울과 그리고 안디옥 교회 성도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는 이방인으로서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침 유대로부터 예루살렘으로부터 유대인들이 도착하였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이른바 정통 유대인들이죠. 그들의 생각에는 아직도 율법을 지켜야 하는 것이고 유대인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지 못한다, 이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베드로가 그 사람들의 주장을 의식하여서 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물러갔던 겁니다. 바울이 크게 격노하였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베드로를 질책하였습니다. 이렇게 초대교회 내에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의 주장 때문에 미묘한 갈등이 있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분개하면서 좀처럼 말하지 않던 자신의 과거를 토로하는 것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삼 장 삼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이 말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유대인들처럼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육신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그 할례파 사람들의 주장은 헛된 것이며 오히려 마음의 할례 받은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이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며 어쩌면 진짜 유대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전통, 율법 운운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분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거나 혹은 그런 것들 때문에 주눅드는 사람들을 향하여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바울은 정통 유대인으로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의 가문이 유대의 뿌리 깊은 믿음의 집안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베냐민 지파라고도 말하고 있는데 이 베냐민 지파는 초대 왕인 사울이 속한 지파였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 바로 북쪽에 거주하면서 예루살렘을 지키는 용맹한 지파였었다는 자긍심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또 바울은 바리새인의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율법에 익숙한 사람이었다는 이야기죠. 본문에 언급하지 아니한 또 바울의 신분 하나가 있는데 그는 권력 핵심에 소속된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가장 유명한 랍비였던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공부한 사람이었다는 것도 그의 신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더하여 또 특별한 신분 한 가지가 있는데 사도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존재였다는 겁니다. 그것은 그 당시 세계에서 참으로 소중한 신분이었습니다. 나중에 로마 천부장이 바울을 부러워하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율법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저 유대인들에 비한다면 바울은 아예 저 높은 곳에서 귀족 계층에서 놀던 사람이었다는 점이죠. 이런 내가 이 모든 것을 버린 이유가 무엇인 줄 아느냐라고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의 이러한 과거에 대한 이야기, 이것이 아마 유대인들에게도 자극이 되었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것을 부러워할 것 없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새로운 깨우침이 되기를 바울은 바랬던 겁니다. 사실 사람들에게는 묘한 심리가 있죠. 남의 떡이 맛있어 보인다, 더 커 보인다 라는 말도 있거니와 남의 믿음을 더 좋은 믿음으로 여기거나 더 큰 믿음으로 여기는 경향들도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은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겉으로 나타나는 신앙의 여러 증거들에 흔들리고 있고 여러 전통들을 부러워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교훈하며 혹은 가르치며 눈물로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머리에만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현재의 힘이 되고 미래의 목표가 되기 위하여서 과거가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 그치지 않고 내가 얻은 것이 무엇이며 내가 쫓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화려했던 과거를 버린 이유는 지금 내가 발견한 바로 그것이 너무너무 고상하고 너무 귀하기 때문에 과거는 가치 없는 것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얻은 것들과 예수를 아는 지식에서 바라보니 그 자랑할 만한 것들, 그 전통과 모든 율법들이 배설물처럼 여겨졌다는 것이 바울의 고백이었던 겁니다. 이 부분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과 바울과 그리고 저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이라 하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그들이 믿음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이 신앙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돈이나 건강이나 명예나 권력 같은 것이었더라면 바울이 이런 말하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이나 또는 엉뚱한 주장하던 저 유대인들이나 심지어 바울까지도 합의하고 전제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의, 우리가 바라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다. 이 지점에 이 모두가 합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의의 개념은 상당히 넓죠. 진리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고 구원을 포함하는 개념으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그 모든 행위까지 해야만 구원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에 조금 더 힘들고 조금 더 어렵게 해야 된다는 이런 주장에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쉽게 설득당합니다. 이게 참 미묘하죠. 신앙생활을 더 어렵게 해야 되고 이것저것 강요하면서 이렇게 해야 복받는다라고 말하는데 의외로 사람들이 힘들어하면서도 그것을 따라가고 또 그것이 진짜 믿음을 가진 마냥 착각하기도 하죠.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죄의식을 주고 따라오는 사람들에게는 명예와 칭찬을 주면서 신앙생활이 점점 계급화되어져 가던 것들은 사실은 유대의 바리새인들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유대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깨부수신 분이 예수셨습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고 외쳤던 분이 주님이었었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말했지만 나는 다시 너에게 말한다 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바울도 그랬습니다. 너희 조상들도 매지 못하던 멍에를 왜 새로 믿는 사람들의 어깨에 두려고 하느냐. 신앙생활이 쉬워야 된다고 말씀드린 것은 아닙니다. 다만 어떤 형식과 규례를 정하고 어떤 기준을 정하고 거기에 미치지 못하면 진짜 믿음 아니다, 믿음이 시원찮다, 이렇게 딱지를 붙이고 점수를 매기는 일은 없어야 된다고 말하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이 다 믿음이 아니고 다른 교회 다 하는 것 따라하는 것이 믿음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형식적인 신앙의 모습들이 과거 바리새인들이 활동하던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에서도 많이 발견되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귀 기울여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직분을 계급으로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성령께서 하신 일을 자기의 영광으로 삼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는 뒤로 물러가서 나는 그만큼까지는 헌신할 수 없고 그만큼까지는 시간을 낼 수 없어 라고 실망하는 사람들도 있고 내 믿음은 남들에 비하면 너무 보잘것없어 라고 자기를 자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어떤 제도나 형식에 의해서 평가되어져서는 안 됩니다. 혹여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내 믿음과 내 신앙을 점검하고 싶다면 그것을 잴 수 있는 기준은 오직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가르침을 그 내용뿐만 아니라 그 의미까지 기억하며 공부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자유하게 하고 절대 차별하지 않는 주님의 정신을 기억해야 됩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세상과 비교되지 않습니다. 이웃에 비추어서도 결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의 말씀의 빛 아래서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는 이유는 거기에 보물지도가 들어있어서가 아닙니다. 나의 신분과 나를 위하여 준비하신 주님의 선물과 내 믿음이 당당해도 되는 이유를 그 말씀 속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자신의 과거를 부끄럽지만 내놓으면서도 크게 외쳤던 너는 그렇게 세상과 비교할 사람이 아니야 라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제대로 들려졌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은 총 감사합니다. 우리로 세상의 눈치 보는 자가 아니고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주님 앞에 일대일로 서게 되는 자로 주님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온전히 발견한 자의 믿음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룬 것이나 가진 것이나 혹은 추구하는 것들을 다 내어놓아 주 앞에 부끄러움이 없게 하시고, 무엇보다 세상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이룩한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주 안에 발견되어지는 나로 자랑하게 하시고, 지금도 내가 추구하고 목적하여 나아가고 있는 주님의 빛 안에서만 자랑하고 발견되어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믿음이 주님이 기대하셨던, 주님이 바라셨던, 주님이 명하셨던 바로 그 믿음일 수 있도록 도우시오며, 특별히 물질 문명이 극에 달한 세상에 가진 것들, 누리는 것들이 자랑하는 이, 시, 이 시대에 오직 주님만 자랑하고 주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는 주께서 기뻐하시는 사람과 믿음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